드디어 내게 딱 맞는 등장이겠군.
안녕하세요, 맷맷입니다. 라이엇에서 새롭게 출시한 게임 마력척결관 리그 오브 레전드를 플레이하고 게임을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에게 앞서 게임을 사기 전 어떤 게임인지 간략한 정보와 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마력척결관이라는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만화 럭스 코믹스 이후의 스토리를 담은 내용으로 15년 동안 감옥에 갇혀있던 사일러스가 탈출을 하는 것으로 스토리가 시작되는 로그라이크 액션 RPG 게임입니다. 먼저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 자신에게 맞는 언어와 음성을 선택하시는데 한국어를 포함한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국가의 음성을 지원하니 캐릭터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싶으시다면 한번 바꿔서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성, 와, 야, 음성 뭐야 이거? 한국어! 아니 이런 것도 있어? 기본적인 움직임으로는 WASD로 방향을 정하며 마우스 왼쪽이 약공격, 오른쪽이 강공격입니다. 이후 스토리를 진행시키며 다양한 스킬들과 능력을 해금시킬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사일러스의 궁극기 강탈입니다. 마법을 사용하는 몬스터에게 능력을 사용하여 주문을 빼서 사용이 가능하며 구조물의 사슬을 이용한 도주와 몬스터에게 사슬을 감아 억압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마력 척결관에는 마나 속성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스토리가 진행되며 마력 척결관에서만 볼 수 있는 캐릭터들과 만나며 자신이 원하는 속성의 스킬도 강화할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꼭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마력 척결관에는 사일러스의 마법을 강화시켜주는 동료 시스템이 있는데 스토리가 진행됨에 따라 각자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는 동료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험을 떠나기 전 자신이 원하는 속성의 동료들을 데리고 가 마법을 강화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마력 척결관은 기본적으로 사일러스와 데마시아의 갈등을 다룬 이야기로 사일러스가 어째서 데마시아를 혐오하는지와 데마시아가 마법사를 배척하는 이유, 우리가 몰랐던 자르반과 시바나의 관계 등 흥미진진한 스토리들이 짜임새 있게 전개되어 있으니 플레이를 하시며 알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마력 척결관에 나오는 굵직한 보스들로는 가렌, 모르가나, 자르반, 쉬바나 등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리그 오브 레전드 내에서의 스킬을 더욱 임팩트 있게 보여줌으로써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익숙함과 재미를 더해줄 것입니다. 마력 척결관에 관한 대략적인 정리는 여기서 끝입니다. 자신이 직접 이야기에만 나오던 데마시아의 내부에 들어가 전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데마시아라는 국가가 마법사를 배척했던 이유, 우리가 알지 못했던 러브라인 등 게임과 더불어 평소 리그 오브 레전드의 스토리를 재미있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분명 흥미가 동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반구는 신입 사일러스들을 언제나 환영합니다.